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그렇지만 내일은 전국적으로 눈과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3월 첫날 굉장히 요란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3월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느덧 올 2월도 이렇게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정신없이 한 달이 지나간 것 같아요. 세 달에는 3월 세 달에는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또 저희 날개다육의 예쁘고 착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했는데요. 또 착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저와 함께 또 잠시 쉬어가는 시간 되시면서 저희 아이들 이렇게 구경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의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레드문 철화입니다. 사이즈 좋고 철화 엮임 좋은 레드문 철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전국 최저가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사이즈이지만 이렇게 철화 엮임도 굉장히 좋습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레드문이라는 이름만큼이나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다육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요 레드문 철화 요즘 또 많이들 찾고 계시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봄이 되면 정말 그 물듦이 절정에 달하는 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거의 시중가 대비 반값이라 할 수 있는 가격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단순하게 9cm가 아니고 이렇게 S자로 잘 휘어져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큼지막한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레드문 철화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라서 이 아이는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레드문 철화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멀로 철화입니다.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철화 엮임 정말 좋은 멀로 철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제 드디어 멀로 철화 혹은 멀로의 계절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일교차가 심해지면서 요 멀로 철화는 정말 예뻐지는 것 같은데요. 다육하시는 분들에게는 영원한 사랑의 다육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멀로 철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했는데요. 분갈이만 하게 되면 거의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2, 3만원 이상 호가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다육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3cm, 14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큼지막한 멀로 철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멀로 철화였습니다. 멕시코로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요 멕시코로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요렇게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멕시코로즈 같은 경우 3, 4두 커팅 아이들도 2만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걸 감안하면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 요렇게 사이즈 좋고요. 얼굴도 3, 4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멕시코로즈 자연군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 오늘 특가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이들 사이즈도 큼지막하죠. 11cm 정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멕시코 로즈 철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다크오팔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굉장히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다크오팔 판매 가격 오늘 6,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로젯이 꽃보다 더 예쁘고 사랑스럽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보랏빛 물듦이 그야말로 벨벳같이 예쁘고 고급진 느낌의 다크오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5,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로젯도 촘촘하게 잘생긴 다크오팔 판매 가격 오늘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에벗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에벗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 4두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엄마 얼굴 밑으로 아가가 정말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에벗 같은 경우 요 정도 얼굴이라고 한다면 커팅 아이들도 7, 8,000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6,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묵혀지면 솔방울 같은 로젯과 함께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듦의 다육이입니다. 물드는 모습이 고급스럽게 예뻐서 저도 좋아하는 에벗 오늘 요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보시는 것처럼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에벗 자연군생 판매 가격 6,000원에 만나보세요. 스타마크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에서요. 오늘은 8,000원까지 할인해서 요 스타마크 자연군생 제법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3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너무나 멋진 아이입니다. 거기다가 예쁘게 묵혀져 가면서 정말 사랑스럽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스타마크 자연군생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판매 가격 8,000원까지 할인가에 준비했어요. 아이 사이즈는 12cm 정도까지 확인되고 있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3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스타마크 자연군생 오늘 특가 8,000원까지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스타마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오아뿌띠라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로젯 정말 완벽하게 예쁜 오아뿌띠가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이 되면서 꽃같이 예쁜 로젯 이렇게 촘촘하게 형성이 되는 오아뿌띠 오늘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작은 아이 기준으로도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묵혀지고 완벽한 얼굴을 지닌 오아뿌띠가 판매 가격 6,000원이면요. 그야말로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중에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오늘 특가 6,000원에 준비한 오아뿌띠 큼지막한 묵둥이 아이입니다.
아리엘 철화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요렇게 사이즈 좋고 철화 엮임 좋은 아리엘 철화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리엘 철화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철화 중에 또 한 아이죠. 한때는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의 아리엘 철화가 찾아보기도 어려웠거니와 혹여 찾으셨다 하더라도 몸값이 뭐 5, 6만 원 이상 할 정도로 굉장히 고가의 다육이었었는데요. 이제는 가격이 정말 착해져서 판매 가격 10,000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착해졌다고는 하지만 요 정도 아이들이면 아직까지는 몸값이 그래도 15,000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워낙 저렴하게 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요렇게 예쁜 아리엘 철화 착한 가격에 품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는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제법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리엘 철화 오늘 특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리엘 철화입니다. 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요 뮬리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좋지만 이렇게 얼굴 두수도 많습니다. 보통 뮬리가 3, 4두 자연군생이라고 하면 판매 가격 10,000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는 걸 감안하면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 정도 아이들이면 보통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도 12,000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몸값이 훅 뛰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거의 농장가 수준의 가격에 요 뮬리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죠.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 하우스는 거의 40도 가까이 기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인지 요 뮬리가 하루하루 다르게 예뻐지고 있네요. 그야말로 절정을 향해서 물듬이 올라가고 있는 뮬리, 사이즈도 12cm 정도 확인되고요. 그야말로 꽃처럼 예쁜 아이를 판매 가격 12,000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뮬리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프리티 우먼이라는 아이들입니다. 그야말로 터져 나갈 것 같은 볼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프리티 우먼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시중가 대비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워낙 동글동글한 수형도 너무나 예쁘고 동글동글한 입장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뻐서 프리티 우먼이라는 이름과 찰떡궁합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얼굴도 4, 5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프리티 우먼입니다. 그야말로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듬의 다육이 연한 핑크빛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죠. 판매 가격 오늘 8,000원까지 또 할인해서 준비했어요. 프리티 우먼 요즘 많이 찾으시는데 요 정도이면 보통 10,000원 넘어가기 때문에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시중가 대비 20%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프리티 우먼이었습니다.
핑크플로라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핑크플로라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아이고요. 판매 가격 2만원에서 오늘은 15,000원까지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핑크플로라, 꽃같이 예쁜 로젯과 빨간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쁜 핑크플로라 대품 자연군생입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15cm 정도 이렇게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이네요. 핑크플로라 워낙 물드는 모습도 꽃처럼 예쁘고요. 이렇게 수형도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이죠. 또 묵혀지면 목대 밑에서 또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사두 정도 되지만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훨씬 얼굴 많은 자연군생 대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핑크플로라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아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요 판매 가격 2만원에서 15,000원까지 또 할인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핑크플로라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은 라울입니다. 그야말로 큼지막하고 아주 오래 묵혀진 라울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 라울은 부득이하게 주문 주셔도 화분째 배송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뽑아서 식물만 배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화분이 무겁기도 하고 화분째 배송을 하게 되면 식물이 많이 손상이 될 것 같아요. 요 라울이 그렇지 않아도 포장을 할 때 손상이 조금 심한 품목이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이 아이들은 뽑아서 배송한다는 점 감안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죠. 요즘 또 라울이 농장에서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 품종이 됐어요. 옛날 다육이고 예전에는 정말 <laughs> 발에 치일 만큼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즘 또 이 라울이 찾아보기가 어렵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5,000원에 큼지막한 라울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17에서 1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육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다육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15,000원에 라울 풍성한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짧은 입적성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사이사이에서 아가도 열심히 나오고 있고요. 얼굴 두수가 헤아릴 수 없이 굉장히 많습니다. 짧은 잎 적성 묵혀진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5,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아이 사이즈는 13cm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굉장히 많은 엄마 얼굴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까지 열심히 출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자연군생 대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형광빛 주황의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 짧은 잎적성 고급 품종의 아이이기 때문에 매니아들 사이에서 꾸준한 사랑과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다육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판매 가격 15,000원에 준비했어요. 짧은 잎적성입니다.
골드섀도우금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골드섀도우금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서요 만원까지 또 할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11에서 12cm 정도 확인되고 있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다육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얼굴도 사두로 구성이 된 골드섀도우금, 요 정도 아이들이면 시중에서 보통 15,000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골드섀도우 금은 커팅 아이들이 거의 주를 이루어서 유통이 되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만원까지 또 할인해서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골드섀도우 금입니다. 아이보리 자연군생 오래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습니다. 아이보리 자연군생 오래 묵혀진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놀놀한 물듬이 그야말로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이죠. 아이보리가 요 정도 가격이면 거의 농장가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cm 정도 확인되는데요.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묵혀진 정도가 그야말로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에요. 아이보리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전국 최저가라 할 수 있는 판매 가격 12,000원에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7, 8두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아이보리 자연군생 오늘 특가 12,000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두수 제법 많은 화이트 그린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요 화이트 그린이는 두들레아 종류 중에 가장 기본적인 다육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보니까 요 아이 같은 경우는 20두가 훨씬 훌쩍 넘어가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그렇고요. 판매 가격 7,000원 역시 전국 최저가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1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 가서 이렇게 얼굴도 작아질 대로 작아진 화이트 그린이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죠. 오늘 특가 7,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몽블랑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7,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요. 요렇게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몽블랑 자연 쌍두 묵둥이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7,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몽블랑이 요 정도 사이즈까지 크게 되면 또 엉덩이 밑에서 아가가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아이들 사이즈도 대략 11cm 정도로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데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몽블랑, 동글동글 수형도 예쁘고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여성적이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꽃같이 예쁜 로제 새다육이 몽블랑 자연 쌍두 오늘 특가 7,000원에 만나보세요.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라쿤비너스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라쿤비너스 자연군생 올해 묵혀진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14cm 정도까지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워낙 라쿤비너스가 자연군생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을 만큼 흔치 않은 아이인데다가 요렇게 사이즈도 크기가 쉽지 않습니다. 목대까지 형성이 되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라쿤비너스 자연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10,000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려지고 있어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오늘 12,000원에 준비한 라쿤비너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라쿤비너스였습니다. 영상 속 아이들 새벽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자연군생 새벽 오늘 판매 가격 15,000원 할 수 있도록 역시 전국 최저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새벽 자연군생 3, 4두 정도 되는 아이들 2만원 이상 가격 호가하는 고가의 다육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전국 최저가 15,000원에 새벽 사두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12에서 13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도 오늘만 요 가격에 선보이고 다음 요 아이들이 판매가 되지 않으면 조금 더 넓은 화분으로 옮겨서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볼까 합니다. 새벽 자연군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아이인데요. 요즘 정말 흔치 않은 핫한 아이 중에 또 한 아이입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15,000원에 새벽 자연군생 큼지막한 아이 만나보세요. 새벽입니다. 살루 철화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 좋고요. 철화 엮임 정말 좋은 살루 철화가 요렇게 예뻐져 가고 있습니다. 빨간 물듬이 그야말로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루 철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했고요. 아이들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정말 좋죠. 사이즈 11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좋고 철화 엮임 좋은 살루 철화 빨갛게 물이 들면 그야말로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0,000원 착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살루 철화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꽃샘추위가 몇 번 있기는 하지만 이제 완연한 봄인 것 같습니다. 다육이 취미생활 하시기 정말 더없이 좋은 계절이 돌아온 것 같은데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